전기 2장 25번입니다. 2019년 2회 기출문제인데요. 다음 물음에 답하라. 7점이고요. 설비 용량이 10kW일 때 수용률, 부등률, 부하율에 대해 의미를 식으로 써라. 1번 수용률은 최대 수용 전력을 설비 부하 용량으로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하면 수용률이고요. <clears throat> 부등률은 개개의 최대 수용 전력을 합성 최대 수용 전력으로 나누는 값입니다. 여기는 곱하기 100을 안 합니다. 그 다음에 부하율은 평균 전력을 최대 수용 전력으로 나누는 값입니다. 그리고 곱하기 100. A에 대해서, A 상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는 B 주택 A 플러스 B를 더하면은 여기 C에 대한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A 수용률을 알아보겠습니다. A 상가 최대 전력은 4kW, 최저는 1kW가 됩니다. A 수용률은 최대 수용 전력을 설비 부하 용량으로 나누는 것이므로 최대 수용 전력 4kW를 설비 용량 10kW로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하면 40%가 됩니다. 부등률은 개개의 수용 전력을 합성 최대 수용 전력으로 나누는 것이므로 개개의 수용 전력은 A 상가에서 최대 수용 전력이 4kW, B 주택에서 최대 전력이 4kW이므로 4 더하기 4는 8kW 되고요. 합성 최대 수용 전력은 6시간대에 4 더하기 1은 5kW, 4 더하기 1은 5kW, 다음 12시부터 18시까지 4kW 더하기 1kW는 5kW, 18시부터 24까지는 1kW, 1kW니까 2kW가 됩니다. 그래서 개개의 최대 수용 전력은 4 더하기 4kW니까 8kW가 되고요. 합성 최대 전력은 4kW에 1kW 더하니까 5kW가 돼서 5분의 8은 계산하면 1.6, 부등률이 1.6이 됩니다. 부하율은 다음에 부하율은 평균 수요 전력을 최대 수요 전력으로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해야 되므로 A 부하율일 때 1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1, 6시간씩이니까 곱하기 6을 하면 분모가 되고 나누기 평균 전력이므로 24시간 1평균 전력으로 나눠주고 최대 전력 4로 나눠주면 계산해서 62.5%가 나옵니다. 수용률은 40%, 부등률은 1.6, 부하율은 62.5%가 됩니다. 두 번째 문제, 부하율과 수용률 또 부하율과 부등률의 관계를 비례 또는 반비례의 표현으로 설명하라. 부하율은 부등률에 비례하고요. 부분은 일심동체이므로 비례하고 부하율은 또 수용률에는 반비례합니다. 부하율은 부등률에 비례, 수용률에는 반비례. 합성 최대 부하 용량에서 보면 설비 용량 곱하기 수용률 나누기 부등률 곱하기 부하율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부하율은 부등률에 비례하고 수용률에는 반비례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